의사가 대신 설명을 잘 해야죠.
크라운 씌운다 그러고 오복 아니야 오복.
예. 돈을 많이 벌고 뭐 편안하고 시간 엄청 빨리 가요.
끝나고 일은 돌아간단 말이야.
그치.
몰라도 상관없지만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굳이 캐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와디와 면이 속 시원하게 물어보겠습니다. 본격 잡지식 유튜브 와디와 면의 쓸데없는 인터뷰 이제 시작합니다. 초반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치과도 많아지고 경쟁이 되게 힘들어졌잖아요.
그렇죠.
옛날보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오히려 치과를 엄청 자주 갔고 요즘 거의 안 가거든.
맞아, 맞아. 저도.
음,
요즘에 가면 어딜 가나 사실 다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음, 음.
맞아, 맞아.
막 이렇게 해주셔. 그래서 그런 설명을 듣고 결정하면은 좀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음.
정 의심스러우면 한 두 군데 가서 견적을
그리고
네, 뭐
내보고.
이제
그것도 할 수.
그렇죠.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 비싼 거 할 거면.
뭐 어느 치과를 갔는데 뭐 충치가 뭐 두 개라 그랬는데 어디는 뭐 여덟 개라 그랬다.
음.
아,
이 얘기는 되게 많이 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사실 의사의 그 어떤 양심과 재량도 중요한 건데 보통 성인이 되면 정지성 우식이라 그래서 그냥 멈춰 있는 경우도 많아요.
네. 저도 그건 찾아봐서, 네.
맞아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예, 그쵸.
치아도 늦게 썩는데, 나이 들면.
왜냐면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아니면 멈춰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병원은 그러니까 의사가 생각하기 좀 다른 거죠. 이 정도인데 <clears throat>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환자가 왔는데 충치가 좀 심해요.
아,
그럼 심한 것만 얘기하고 좀 지켜볼 만한 거는 둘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별로 충치가 없는데 한 두 개 정도 지켜볼 만한 게 있다. 그러면 요 정도 치료하는 게 좋겠다.
음, 아,
근데 보통 의사가 대신 설명을 잘 해야죠.
음.
그치.
그냥 뭐 왜냐면 저도 뭐 이제 저희 어머니 이렇게 봐드리면은 제가 보기엔 다 이 정도면 연세도 있으시고 괜찮은데 그 바빠서 동네 치과 잠깐 가셨는데 뭐 막 일곱 여덟 개를 하라 그랬다 이런 얘기
오해하지 않게.
나쁜 놈들이 말이야!
저도 들리, 들리니까 사실 그러니까 사실 뭐 그 의사를 잘 이렇게 병원 한두 군데 더 가보는 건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이러면서 나오면
예.
음.
음,
그래서 저도 설명할 때 강- 가장 좀 급하게 시급한 거부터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저기 여기는 이제 또 다른 데 충치 있는데 이거는 조금 뭐 지켜봐도 된다.
음, 좀 지켜보자. 아,
이제 그런 식으로 일단 그, 그 강약을 일단 먼저 말씀드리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잇몸 잇몸 상태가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잇몸을 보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잇몸 관리가 안 되면 백날 다른 치료를 해도 그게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뭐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또 환자 입장에서는 비싼 돈 주고 또 이제 치료를 했는데 얼마 안 돼서 또 여기가 탈이 나거나 하는 게 전체적으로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게 탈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그럼 인사돌, 이가탄 이런 거 먹어야 돼요? 먹으면 좋아요?
치, 치과에 가서 직접 치료를 한번 받는 게 훨씬 나아요.
그, 음, 훨씬 낫죠.
예.
아.
그 약간 그건 이제 영양제, 비타민 같은 게 크기 때문에 잇몸에만 탁 그걸 먹으면은 그렇진 사실,
예, 영양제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걸 먹는다고 그 염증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직접 그 염증 조직을 떼내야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가라앉고 그냥
음, 그렇죠.
어,
보조적으로 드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 뭐 팔 부러졌는데 그냥 뭐 무슨 골다공증 약만 먹는다고 붙지는 않잖아요.
영양제 먹고.
그러니까
그냥
그렇죠.
<laughs> 치료를 받아야지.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고 그냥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음.
보조적인 항상.
음.
어. 그럼 평소에 만약에 이제 지금 뭐 특별한 질환이 없을 때, 뭐 그런 어, 영양제죠. 영양제 같은 걸 계속 좀 복용을 하면은 조금 건강한 잇몸이나 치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은 되겠네요.
도움이 되긴 되죠.
도움은 될 수 있는데 일단은 진단 받아서 정말 나에게 큰 문제가 없는지
예, 되긴 되죠. 음, 그렇죠.
음, 문제가 있는 거는 일단 해결을 하고.
예, 이- 예, 직접적으로 거기서 해결을 하고 그
그게 훨씬 낫죠. 음.
음,
다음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잇몸 치료를 올해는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했는데 그 뒤로 이제 관리가 잘 돼서 다음 정기 검진 할 때 뭐 아 이제 잇몸도 많이 가라앉기 때문에 스케일링만 가볍게 하시면 된다. 그렇게만 해도 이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 요즘은 이제 나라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그 스케일링 보험
음, 맞아요.
음,
스케일링 나오죠.
해주니까, 예.
보험되고 잇몸 치료까지도 보험이 돼요.
그게 뭐예요? 스케일링 보험 해줘요?
네.
일 년에 한 번씩은 그냥 보, 그 의료보험으로 스케일링 해줍니다.
음. 그러니까 뭐 만 얼마면
오.
아, 하셔야 돼. 그,
하니까.
만 얼마 정도 나오고
아, 우리는 회사에서 공짜로 해주니까.
아,
그 이제
아, 좋은 회사.
그치. 좋은 회사네.
보험, 그러니까 보험에 있어서는
자영업자는 그런 거
음,
일 년에 한 번 스케일링이 되고 잇몸 치료도 보험
없어요.
예.
적용이 돼요. 이- 잇몸 치료까지도.
어, 예.
예, 예. 그리고 부분적인 스케일링은 또 얼마든지 뭐 필요에
음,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아니, 떼우는 것도 요즘은 그 보험 되는 재료들이 또 있잖아요.
따라서 더 할 수 있는 거고. 뭐 재료도 또 특성이
있긴 있죠.
아말감.
예.
또 조금씩 있죠.
음,
음.
옛날에 아말감이라고 그랬는데 크라운 씌운다 그러고 아말감이라고.
아말감이요? 아, 그 치과 보험은 뭐, 만약에 든다면 언제 드는 게 좋고, 아, 혹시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그것도 혹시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그 요새 치과보험 광고 많이 하더라고.
네, 많이 하길래.
야, 이거 애매한 얘기네요.
아, 근데 치과 보면 사실 저희도 상품, 그러니까 상,
어, 우리 선생님은 드지 말라 그랬거든.
음,
왜?
상품도 너무 많고 사실 저희도 치과 보험에 있어서 그렇게 막 어떤 상품이 어떻게 돼 있고
네.
음.
잘은 몰라요. 예, 그러니까 음.
계속 그 치료를 안 하는데 나가는 비용이 계속 있으니까 그게 좀 사실 계산하면 조금 애매하네요.
네, 그러니까 한 달에 뭐 삼만 원 막 이렇게 내래요.
그거는
네, 예. 그러니까
음,
우리가 이렇게 뭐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네요, 이게.
상품이 또 종류가 많고 또 본인의 치아 상태에 따라서 그게 훨씬 더 필요성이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고
예. 그치.
음.
예.
많이 치료할 것 같으면 이제
아,
네, 그러니까
딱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좀 치료를
알아서 어,
그러니까
많이 해야 될
드는 게.
아무래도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치과 치료가 많잖아요.
상황이라면 네, 좀
사실 젊은 사람보다는. 그러면 조금 아, 그렇지 않아요.
근데 꼭 그렇지도 않은 게 오히려 어릴 때 충치 같은 게 잘 생겨서 크라운 씌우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어, 오히려 더 많아.
이십 대.
그리고
왜냐면 이제 나이 들면은 이미 다 씌워놨고 오히려 예.
저 크라운 많은데?
하죠.
나 빠른 건가 지금?
예.
크라운?
음.
어, 크라운이 맞아요.
난 다 금리 은이야. 스웩.
저도 이제 금니 여덟 개 있어요.
아, 그래?
하나 임플란트고 이때는 가, 예, 할 일이
근데 오히려 지금 삼십 대 이때는 또 오히려 치료를 더 안 하잖아요.
어, 맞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조금 애매해요.
그리고 사실
어, 그렇죠.
깨져야 뭘 해. 깨지지 않고는.
무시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유전적인 요소도 있어요.
깨져야지.
예, 그러니까
맞아요.
크죠.
어머니 아버지 중에 한 분이 좀 유독 좀 치아가 좀 약하신 분들이면 그거를 만약에 좀 받았을 때 치아가 좀 빨리 좀 상한 아무리 양치를 잘 해도 충치가 또 빨리 생기는 사람들은 또 생길 수가 있고,
음, 음,
그 오복 아니야, 오복.
예, 예,
그렇죠.
오복 치약.
그래서 저는 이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복. 오복이 뭐죠? 치아.
눈, 이빨 두 개밖에 몰라.
근데 사실 실제 오복에 치아 건강이 없대요.
아, 정말요?
없어요?
예, 예.
어, 왜?
그거 다른 얘기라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오복 중에 딱 그거 하나 아는데?
예. 오복 치아,
<laughs> 치아.
그러니까. 아, 치약이 머리를 잘 썼네.
예, 예, 잘 쓴 것 같아요.
예.
오.
원래는 다른 거라 그러더라고요. 예.
아. 하나 또 궁금한 거는 우리 이 선생님은 결혼하셨고 홍 선생님은 결혼을 아직 안 하신 걸로 아는데 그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아직 안 했습니다.
내 아들은 의사 시키지 말고 뭐 시키려면 치과 의사, 사위는 치과 의사.
사- 사위.
뭐 이런.
아,
왜냐면 응급 환자가 없고, 음, 그 다음에 일정하게 쭉 벌 수 있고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뭐 일 등 신랑감이다 하는데 어, 나는 물어보고 싶은 거는 그 아내분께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본인은 삶의 만족도가 어떤지
아, 그런 게 또 있을 수 있네. 그렇죠. 그러니까 치과는 누구나 간다라는 좀 그게 있거든.
음,
음. 하길 잘했다.
미혼과 기혼의 입장에서 조금 내 와이프는 만족하고 있는 것 같다 이 삶에.
뭐 이런 생각이 하시는지.
음,
그리고 나 자신은 치과 나는 세- 솔직히 말씀 저의 성격은 되게 막 버라이어티한 걸 좋아하는 성격이어서 매일 루틴하게 출근해서 같은 치료를 하는 게 반복이면 저는 되게 힘들어할 것 같거든요.
음.
두 분은 어떠신지.
일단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일단 그 치과 의사라는 직군이 뭐 소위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편안하고 그냥 이렇게 그 어떤 여유 있는 삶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상 뭐 요즘 이제 경쟁도 치열하고 뭐 어떻게 보면 그만큼 이제 운영을 위해서 항상 일주일에 뭐 두세 번은 뭐 야간 진료까지 하고 주말까지 반납하면서 토요일 진료도 이제 해야 되고 이제 그런 그 어떤 근무에 있어서 좀 제약이 이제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하루 종일 환자 보는 것도 그 목이나 뭐 허리에 있어서 계속 무리가 가기 때문에
아프고.
음.
어떤 근무 강도가 이렇게 적지 않은 편이거든요.
아,
상당히 필요한 좀 직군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네.
맞아. 사람도 계속 만나야 돼.
그 노동이에요, 노동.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이제 치료를 통해서 어떤 이제 뭐 환자가 또 이렇게 통증이 줄어들고 또 좀 예쁘게 해주고 했을 때 어, 어, 환자가 만족하는 거에 있어서 보람을 느끼면 당연히 어떤 직업으로서 또 이제 보람이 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단순히 어떤 뭐 직업적인 안정성 아니면 뭐, 뭐 그냥 뭐 사회적인 어떤 뭐 눈 그 어떤 지위나 뭐 이런 것만 생각해서는 그렇게 뭐 만족스러운 직업이 아닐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이게 전적으로 항상 통증에 예민한 분들을 항상 보는 거고 그리고
음,
음, 맞아.
치료가 똑같은 치료를 하더라도 이게 치료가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끝까지 계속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이건 사람마다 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바- 반드시 이게 뭐 그 깔끔하게 치료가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리고 잘 되더라도 또 한참 뒤에 또 탈이 나고, 그러니까 그런 소위 말해서 그 후유, 그러니까 후처치나 이런 게 얼마든지 돌발적으로 있을 수 있는 거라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그 어떤 각인은 항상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업적인 스트레스가 상당히 높은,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어떤 뭐 직업 직군의 통계를 봤을 때 치과 의사의 어떤 직업적인 만족도는 항상 하순위에 있어요.
맞아. 그럴 것 같아.
전 세계적으로. 예.
아,
어,
그거는 그러니까 결코 어떤 뭐 돈을 많이 벌거나 어 뭐 직업적인 만족도가 결코 이렇게 막 높은 직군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특히 현대 사회에 더 와선 더 그렇고 그래서 이게 뭐 외적으로 뭐 누가 어떤 치과의사이길 하면 좋을 거다 이거는 사실 크게 요즘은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냥 본인이 정말 만족할 수 있는 직군이라 생각이 되면
음, 음,
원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본인한테 좋은 거지 뭐 의사를 시킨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걸 해야지 치과 의사를 괜히 했다가는 굉장히
예.
음,
고된 삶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그 생각은 했거든요. 처음에 이제 치대 준비할 때 매일 똑같은 데 출근해서 뭐 이렇게 같은 일만 하면 지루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예.
맞아요. 뭐 악기도 하고 이러셨다고 그러면 더욱이나 그런 거 생각하실 텐데.
막상 근데 어, 우선 환자 볼 때는 거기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가거나 아, 막 지루하다 힘들다는 생각을 잘 안 하게 돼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뭐 막 지루하고 내가 맨날 똑같은 place에서 똑같은 일 그런 생각은 좀 잘 안 들고요.
어.
시간 엄청 빨리 가요.
그쵸.
아, 그래요?
예.
<laughs> 어, 여기는
그냥 뭐
그쵸.
이렇게 썩었네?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고치지? 막 하다 보면 퇴근 시간이 되는 거야.
환자 밀고 하면 뭐 두세 시간 금방 가요.
뛰어다니고 그 막 체어들.
그리고 끝나고 나면 뭐 어, 그냥 넉다운 되고. 예.
그리고 이제 뭐 교정 같은 경우는 이제 하면은 환자들이 좀 뭐 좋아하거나 그리고 항상 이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일하면서 이제 다음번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 그리고 이제 환자들이 또 뭐 만족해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뭐 아니면 할머니들이 뭐
음.
음.
빵 같은 거 사오실 때도 있고 뭐 그런 거 하면은 사실 저는 제가 잘 맞아서 그런지 이렇게 막
그렇죠.
음.
저도 그 걱정을 하긴 했거든요. 원래는 전 기계공학과를 다녔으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뭐 직업적으로 사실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맞는 사람이 하면은
음.
음,
어 이렇게 뭐 제 친구도 이제 삼성전자 다니다 왔었는데 같이 공부했던 친구가 지금 뭐 이러이러해서 힘들긴 한데 그때보다 훨씬
좋다.
어.
만족스럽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어요.
이제 제가 봤을
어.
예.
때 가장 치과 의사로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확실한 취미 생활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
아, 이거 외에
그러니까 예,
아, 그것도
자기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루에 그 어떤 스트레스를 뭔가 다른 어떤 취미로 이게 표출을 해야 되는데 하루하루 그러니까 스트레스 그러니까 그 치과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이게 누적이 되고 해소를 못하면 너무 힘든 또 직업 중에 하나거든요.
맞는 것 같아요. 예. 음. 어, 맞아요, 맞아. 음, 그럴 수 있지.
음.
예, 그러니까 항상 좀 그 좋은 취미를 갖고 그러니까 그 지금 뭐 기타나 피아노 치는 것처럼 저도 뭐 마술이나 뭐 다른 거 이렇게 자꾸 이쪽으로 계속 심취하는 게 그런 스트레스를 좀 잘 방출할 수 있는 이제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 확실한 좀 그런 그 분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그래도 좀 좀 이렇게 예, 취미가 있으니까 훨씬 좀 그런 게 좋은 것 같은데 좀 취미도 좀 애매하고 그러면 늘 그냥 그 퇴근하고도 아 내일 환자 그거 어- 어떡하지 뭐 약간 이런 걱정이
그쵸. 취미가 있으니까, 예, 음악적인 취미가 있으니까, 예. 음,
아, 그렇죠.
그냥 계속 있으면 다른 업무에도 지장을 주기 때문에
야근 안 하면 몇 시 퇴근하시고 야근하시면 몇 시 퇴근하시고 야간 진료.
뭐 그거는 이제 뭐 병원마다 다르긴 하는데 뭐 기본 그러니까 뭐 저희 병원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대부분 뭐 열 시에서 일곱 시까지 그게 이제 일- 일반이고 야간 진료까지 하면 뭐 아홉 시, 열 시까지 하는 데도 있고 그건 다
음.
어.
병원마다 다릅니다.
보통 이제 야간 없는 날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끝난다고 보면 되고, 야간 할 때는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
음. 음. 네, 그 정도는 끝나고
지각하면 어떻게 돼요? 전날 술 많이 먹고 깼는데 뭐 열한 시 반, 아, 어.
아홉 시, 그치. 아, 아, 첫, 첫 타임 예약 환자가 와, 누워있는데.
어. 우리는 예를 들어 회사원은 <laughs> 지각하면 혼나고 일은 돌아간단 말이야.
그치.
치과 의자가 바글바글 하겠죠.
음.
그 대기실이. 예.
아니면 이제 뭐 예전에 같이 일했던 선생님이 그랬던 분도 있어요. 막 이틀 동안 예, 안 나온 사람도 있었는데,
네. 이틀이요?
어.
<laughs> 이틀은 좀.
예, 자기 뭐 식중독에 걸렸다. 근데 식중독에 걸리면 예, 근데 모르겠어요.
아, 네. 전화를 해야죠.
<laughs> 하여간 뭐 그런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어, 늦으면 안 되죠.
네.
회사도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죠.
예, 사실. 예.
기본적으로 이제 상황을 봐서 좀 어려울, 그러니까 제 시간이 어려울 것 같으면 미리 그 병원 측에 연락을 해서 환자 시간대를 좀 옮겨야죠.
그쵸. 그쵸.
아,
그쵸.
예.
아,
그렇죠.
아니면 이제, 그쵸.
아니면 둘이 근무하면 좀 양해를 구해서
좀 봐달라.
그쵸.
좀 봐달라고 하거나. 예.
아니면 이제 가면서 오더를 내리는 거죠. 아, 늦었다 그러면서 지금 누구누구 어떻게 해놔라 막 이렇게 해서.
아,
음, 음. 그러니까
그,
아, 미리 할 수 있는 걸
미리 어느
예,
하고.
정도 좀 처치할 수 있는 건 뭐
어, 뭐 하고 있어라 이렇게 해서.
나 오 분이면 도착하니까.
스케일링이라도 조금 하면서, 음, 음, 서비스로 좀 스케일링을 시키면서 조금씩 시간을 이렇게 좀
예, 그런 경우는 있었죠. 아, 음.
아,
그래서 네이버에다가 부부치과 치면 엄청 많이 나와.
벌어야 될 경우도 있죠.
부부치과?
내가 봤을 때, 어, 부부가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아, 같이 하는 경우는 많죠. 그쵸.
어, 아, 둘이 싸우지 않을까요?
집에서도 보고 본인 집에서도 보고. 좋죠. 예. 하루 종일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동료이자 아내이자 반려자이자.
아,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얘기를. <laughs> 그런 사람이 주변에 없어요? 부부치과?
뭐 있죠. 있긴 있죠.
음, 있죠.
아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이제 만족도를
생각해보니까 싫겠다. <laughs>
아니, 뭐 그거는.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부인이 있잖아요.
어.
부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내 남편이 치과 의사라 행복해요.
아, 부인은 남편이 대통령이어도 불만족스러워하는 게 부인인 것 같아.
라고 느끼시?
그러니까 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직업이 중요한 게
<laughs> 맞아.
둘 사이의
아니고.
퇴근하고
그렇지,
관계가 중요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응대를 하느냐 그게
그렇지.
그쵸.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
네.
치과의사인데 집에 안 들어오면 뭐
성향 차이죠. 예.
그렇죠.
<laughs> 어떡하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맞아.